7번 문제. 직선 ax 플러스 2y 플러스 3은 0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먼저 시켜달래요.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면 어떻게 해야지? X가 써있는 자리에는 y를 써주고 y 자리는 x를 써줘야지. 그래서 요 이동하기 전에 ax 플러스 2y 플러스 3은 0에서 이 x를 뭐로 써? Y로 써. 그럼 ay가 될 거고 이 y는 그렇지, x로 써야겠지. 이렇게 변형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이동시킨 도형 2, 이 도형 2에 해당하는 도형은 ay 플러스 2x 플러스 3은 0이에요. 자, 이게 자기 자신이 됐을 때 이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그것만 찾으면 되겠네요. 이 자기 자신이라는 건 이동하기 전에 원형 형태의 직선이에요. 즉 ax 플러스 2y 플러스 3은 0. 이게 바로 자기 자신인 거야. 즉 이렇게 이동한 녀석이 뭐랑 같다? Ax 플러스 2y 플러스 3은 0과 같다. 그럼 계수를 비교해주면 되겠네. 2x에 해당하는 녀석은 뭐랑 같은 거? Ax랑 같은 거. 그럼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된다? 2가 된다.